티가 거의 안 납니다. 티가 안 나는데 이거를 거의 1cm 미만, 2, 3mm, 3, 4mm 이렇게 밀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환자분 한 분을 뵀는데요. 딱 들어가자마자 보니까는 머리가 짧으시더라고요. 거의 반삭발을 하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딱 제가 봤는데 그분이 아주 약간 탈모가 있는 건 아니고 아주 약간 M자가 요렇게 헤어라인 모양이 M자가 돼 있어서 그거를 교정하고 싶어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쭉 보고서는 수술을 안 하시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치료법이 그렇듯이 완벽한 치료법은 없어요. 모발이식도 마찬가지인데요. 아시다시피 뒤쪽 있잖아요. 뒤쪽에 뽑은 부위는 절개로, 만약에 이제 이렇게 메스로 잘라서 하는 절개법으로 했을 경우에는 긴 흉터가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비절개로 하더라도 아주 작은 하얀 점들이 뽕뽕뽕뽕뽕뽕 있는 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머리를 너무 짧게 자르면은 아무리 티가 안 나게 하려고 해도 어느 정도 보일 수밖에 없어요. 뒷머리를 너무 오늘 오신 분처럼 이렇게 반삭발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아무리 적은 양을 채취를 해도 보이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심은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은 부위도 제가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그분은 약간 이렇게 M자로, 이렇게 살짝 M자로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M자로 돼 있었는데 그분이 만약에 이제 그분이 원하신 라인이 이렇게 밑으로 낮추는 걸 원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부위를 심겠죠. 이렇게 심어요. 이렇게 심으면은 이게 머리카락이 길어서 한 4, 5cm 정도 되면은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티가 거의 안 납니다. 티가 안 나는데 이거를 거의 1cm 미만, 2, 3mm, 3, 4mm 이렇게 밀잖아요. 밀면은 이쪽에 원래 갖고 있던 부위와 수술을 한 부위는 차이가 납니다. 그 부위에 모발이 나 있긴 한데 두 개가 질이 다른 모발이 나 있는 게 티가 나요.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 티가 하나도 안 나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아시다시피 이 심는 거는 정상적인 밀도까지 만들 수가 없잖아요. 최대한 높여봤자 정상적인 밀도의 한 70에서 80% 정도, 이 정도까지밖에 못 만든다고요. 그리고 이게 사실 이 정도를 만들더라도 뒤쪽에 있는 모발들이 굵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좀 길면 이게 섞여가지고 티가 잘 안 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머리를 짧게 잘라 놓으면은 막 반삭하고 이러면은 이쪽 부위는 정상적인 밀도보다는 좀 떨어진 상태로 좀 굵은 모발들이 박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위는 원래 정상적인 부위니까 좀 더 가는 모발들이 조금 더 높은 밀도로 이렇게 있는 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부위가 약간 층이 지는 것처럼 이런 게 어느 정도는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똑같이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여쭤봤죠. 이게 머리를 계속 이렇게 짧게 하고 다니실 계획이냐? 그랬더니 자기는 지금 거의 한 10년, 20년 동안 거의 반삭하고 다니는 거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럴 계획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만약 수술을 하시고 나면은 지금 상태의 스타일은 못 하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머리를 좀 길러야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술 별로 추천을 안 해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그분이 탈모가 좀 진행이 많이 되셔서 예를 들어서 탈모 진행이 한 이만큼 이렇게 이만큼이 진행이 되셔서 이만큼을 다 채워야 되는 그런 경우라면 조금 문제가 달라요. 그런 경우에는 이쪽 어떤 약간의 층이 지는 약간 질이 다른 그런 느낌이 좀 나더라도 이만큼 이 넓은 부위를 메꿈으로써 어떤 얼굴 비율이 좋아지고 탈모 느낌이 없어지는 이런 그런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정도 작은 어떤 그런 층이 지는 그런 정도의 문제는 무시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오늘 환자분은 진짜 조금만 낮춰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아주 조금만 낮추는 건데, 그 정도를 낮추기 위해서 약간 어색한 수술한 티가 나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별로 추천해 드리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발이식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본인이 너무 짧은 헤어스타일을 꼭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모발이식을 상당히 주의 깊게 조심해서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